치, 고기를 구워주는 남자 고꾸남입니다.
고기 구워주는 남자.
야, 우리 채널이 고꾸남이잖아.
그죠?
네, 그쵸.
그래서 형이 도우픽 해가지고 형이 택한 특별한 음식을 너희가 한번 먹어보고
오케이.
음.
어.
아, 와, 이런 괜찮다. 뭐, 아, 평가를 한번 해주면 돼.
아, 네, 저희 너무 좋죠.
네,
음, 형이 뭐 추천하는 음식이나 추천하는 고기를 한번 먹어보고 어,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별로인 것 같아요. 어차피 너희가 한번 먹어보고 평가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오케이.
네, 너무 좋습니다.
저희가 정말로 세세하고 깐깐하게 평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와서
안 봤어.
아닌데? 그 전화를 내가 못 봤는데?
자, 오늘 형이 픽한 거는 소고기
뭐야, 뭐야?
어, 어, 네.
미역국.
어, 와, 와우. 어, 뜨거, 뜨거.
뜨거워, 뜨거워.
엄청 뜨거. 싸.
소고기 미역국을 형이 특별히 한 이유는 이틀 뒤에 동현이가 생일이라는
아.
그래서 그런 정보를 또 입수해가지고
맞아요.
대박!
형이 또 소고기를 그냥 무진장 넣어가지고 미역국을
와!
아.
정성스럽게 끓였어. 오, 오늘 아침 오자마자 진짜 비몽사몽간에 끓이긴 했는데 근데 진짜야.
어.
근데 이거는 진짜 거의 사골급으로 과했다고 보면 돼.
오.
그런데 이 또 중요한 게 뭐냐면 형 태어나 처음으로 미역국 끓여봤어.
아, 그걸, 그걸 하필 동현이한테.
어, 그게, 그게 저예요?
어.
그게 저예요?
이거 우리 엄마가 보잖아? 와, 진짜.
그러니까, 아, 그걸 하필 동현이한테.
그게 저예요?
어. 자, 한번 먹어봐봐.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동현이 먼저 먹어봐.
그래.
어, 어, 진짜, 진짜 너무 감사해요.
입에 맞아야 되는데.
<laughs> 이건 맛없어서 맛있는 거예요. <laughs>
근데
생일날 미역국 진짜 많이 안 못 먹어봤잖아, 요즘.
버릴까? <laughs>
아니, 공깃밥 없어요?
아, 밥, 밥 줄게.
아, 아니, 아니, 자, 장난이고 진짜 맛있는데요?
너는 뭐야, 갑자기 왜?
전 생일이 아니니까 미역국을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이거 그만, 농담 그만이고 진짜 맛있어요. 응? 아, 다른 거예요?
어.
<coughs>
바뀐 것 같은데요?
야, 동현이 너 이거 먹어봐.
이게 맛있고 이게 맛없는데요?
동현이 게 내 거 아니야? 그래, 내 게 더 맛있대잖아.
아, 이게 하나는 형이 끓인 거고 하나는 작가님이 끓여주신 거예요?
어, 어,
어떡해.
아, 진짜요?
어.
아, 둘 다 너무 맛있는데요?
둘 다 너무 맛있는데요?
뭐래?
<laughs> 아니, 나는 이거 <laughs>
이거 이, 저는 이, 전 이거.
아, 근데 방금 전에 저, 저 이것도 먹어보고 이랬잖아요. 아, 진짜 둘 다 맛있었어요.
야, 솔직하게 얘기해. 진짜 언똥이 막 이거 진짜 중요한 거야.
먹을 수 있습니다.
형이 맛있는 거 먹어. 난 형, 난 이거 둘 다 맛있으니까 난 여기다 먹을게.
나를 너무 쓰레기 만드는 거 아니야?
<laughs> 일단 일단 나라도 좀 살자. <laughs> 일단 일단 나부터 좀 살자. 아니 근데 진짜 거짓말. <laughs>
아니야, 형, 형이 이거 먹을게.
아, 더워.
아니 나 진짜 둘 다 맛있는데.
맛있어.
잘 먹었습니다.
아, 완국했네, 완국.
아, 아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완, 완국, 완국.
아, 그래도 야, 다행이다. 오이냉국은 못 먹는다 그래가지고 미역국이 좀 걱정하긴 했는데 그래도 아,
아유 저 미역국 진짜 좋아합니다.
아, 고맙다. 잘 먹어줘.
너무 잘 먹었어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너무 고마워. 잘 먹어줘. 특히 내 거를. 특히 내 거를 잘 먹어준 동현이가 너무 고맙다. 웅이는 하, 벌칙했네.
아이, 너무 맛있습니다. 약간 대박이에요.
오케이, 됐고.
우리 엄마 거보다 맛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이제 배부르게 먹었으니까 고꾸남의 대표 시그니처 게임 공포의 벌칙상을
네. 오케이.
간단히 해볼게요. 가위바위보. 어디로 돌아?
이쪽으로 돌자.
네. 좋죠, 좋죠.
<laughs> 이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팀이다, 팀이다. 오.
오케이. 저는 첫 번째로 후추.
그럼.
어, 나 아닐 거니까.
그래, 그런 생각으로 해.
아, 너무 싫어.
와우. 어.
오, 랜덤. 그러면 저는 나만 아니면 되니까. Yes.
아,
아.
어.
오케이.
약간 뻑뻑한 게 하나씩 있어요.
와, 나 왔다.
어.
액젓이냐?
예.
액젓.
왔다.
랜덤. 랜덤입니다. 제가 제가 초콜릿을 되게 좋아합니다.
아, 나, 나 약간 속이 거북해질 것 같아.
완, 야, 진짜 단짠 단짠. <laughs>
아, 형이 레몬을 너무 많이 넣었어.
아!
안 돼!
아!
안 돼!
랜덤이야.
아, 뭔가 내가 걸릴 것 같아.
Yes!
퐁!
Yes!
퐁! 아.
꼬치냉이. 가자.
아!
뭐야?
핵 불닭 소스.
저거, 저거다.
저렇게 또박또박 말하는 처음 봤어.
아야, 숟가락으로 하는 거야.
아, 아, 이거 캡사이신이 묻어가지고.
형! 형, 그래도 그 예의란 게 있는 거야. 얼만큼 드시고 싶은지 여쭤봐.
얼만큼 드시고 싶으세요?
어른이신데 여쭤봐야지.
맘대로 해.
<laughs>
<laughs> 웃지 못하는 전웅씨.
캡사이신!
야, 야!
준배야 병원 예약해라.
좋아. 아, 오늘 분량, 오늘 분량 제대로 뽑네.
아, 나 어떡해.
아, 영웅아 못 먹겠으면 형이 하나 제안해도 돼?
어, 네.
어?
저 한 꺼냈다. 지금 손가락 한 꺼냈어.
어, 제안 하나 해도 돼?
어, 네.
너희 안무 중에 그네 타는 거 있잖아.
네. 형을?
나 한번 태워주면 안 돼?
형, 백 번이고 태워드려요. <laughs> 무슨 소리야, 형. 태워서 일 층까지 내려갈 수도 있어요.
아니, 나는?
야, 얘를 얘를 설득해.
나는?
한번 해줘. 나 멤버인데. 우리 내일도 스케줄 있고.
아니, 나는 내가 안 걸렸는데?
아, 한번 도와줘. <laughs> 제가 먹을까요?
아니, 아, 한번 해봅시다.
못할 것 같아, 내가.
음악에 맞춰서 가야 돼.
자기 사람 믿고 싶지 않다는 말.
사랑에 호딱 빠진 사람은 대체로 항마력이 뛰어나. Let's go!
아니요, 뭐.
<laughs> 빨리 태워줘, 그네를!
가자! 가자! 아무 데서!
아, 내려! 아, 내가 제가 먹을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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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나 한 번, 나 한 번 들어.
쌈 주세요. 아, 잠깐만, 쌈 주세요. 쌈 주세요.
나 한 번 들었는데 이렇게 됐어. 와, 진짜 거짓말 아니야. 한 번 들었는데 이렇게 됐어. 그냥 빨개졌어, 내 팔이.
빨리 빨리 빨리.
아,
와.
아, 야, 그래도 야, 고맙다.
아,
아, 나 타보고, 타보고 싶었거든. 왜 실패야?
아, 우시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건 성공해야지. 어.
아, 어떡해!
와.
와, 이거를.
형은 이런 걸 지금 열 번을 드신 거예요.
아, 열한 번째.
뭐지?
더 친해지길 바래. 진실의 젠가라고.
네네.
아, 너무 죄송해. 어떡해.
섹시 컨셉 vs cute 컨셉.
와, 맨 밑에 하나 남은 거 처음 보는데.
나의 필살 고백 멘트.
나한테도 고백한 거야, 어제?
아닌데?
<laughs>